안녕하세요. 한마음 요리 시간입니다. 오늘은 영양부추 무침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재료를 깨끗이 씻어서 준비합니다. 부추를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주세요. 고추를 송송 썰어줍니다. 간마늘 한 티스푼, 진간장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. 황설탕 한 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티스푼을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참기름 한 티스푼을 넣어줍니다. 골고루 섞어주세요. 썰어둔 재료를 넣습니다. 양념을 넣어주세요. 골고루 살살 버무려 주세요. 이제 다 되었네요. 영양부추무침 완성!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